이거 그냥 기본 돈가스예요. 소스랑 밥이랑 미소숲 그리고 엑스트라 밥. 제가 밥을 좋아하거든요. 이타다키마스. 저는 지금 돈가스 먹고 요거트 먹으러 가는 길이에요. 여기 요치라고 호주의 요아정 같은 데거든요. 맛있어요. 여기입니다. 요치. 여기 보면 여기 볼을 빼고 이제 맛이 여기 위에 있거든요. 저렇게 맛이 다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초콜릿이랑 그리고 시그니처랑 그다음에 망고 좋아해요. 이거를 여기다가 주시고 짜면 되는데 이걸 내가 한 번에 할 수 있을까? 이거를 당겨서 짜는 거예요, 여기에. 잠시만. 이렇게 짰거든요? 제가 이걸 당겨서 이렇게 짜는 거예요. 야, 살짝 똥 같은데. 이거? 이번엔 초코. 초코도 여기에, 잠시만요. 초코는 진짜 똥 같은데? 이렇게 해서 그다음에 여기 보면 저렇게 토핑들이 많거든요. 어? 샐러드 뿌려주고. 그래서 그런가? 칼로리 몇? 뭔지 모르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올려주고 하면 가격이 나옵니다. 저 계산을 했어요, 이미. 그리고 그죠? 당겨서 원하는 자리에 앉아서 먹으면 됩니다.
첫 도전하실 때는 웬만하면 시그니처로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어. 이렇게 해서 아까 360 몇 그램 나왔죠? 그 정도 나왔죠. 근데 13불 나왔어요. 13불. 근데 요치도 지점마다 토핑 개수나 종류가 아마 다를 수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SERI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유튜브 영상을 찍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 프리맨틀에 있는 공원에 나와 있고요. 오늘은 정말 정말 간만에 휴일입니다. 요즘 계속 주 6일 일을 해가지고 너무 바빠요. <laughs> 근데 웬열 이번 주는 로스터가 굉장히 널널해서 이렇게 여유를 즐기러 나왔습니다. 지금 호주 날씨는 조금씩 따뜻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가끔은 되게 더울 때도 있고 이제 호주는 서서히 여름이 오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계속 유튜브 영상을 안 올린 이유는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아무도 궁금하지 않겠지만 그래서 정말 많이 배우고 정말 많이 무언가를 깨달은 것 같아요. Anyway, 그래서 많은 일들이 있어서 영상을 찍지 못했고 여유를 갖지 못했고 그랬답니다. 근데 지금은 조금 안정되어 가고 있어요. 요즘은 열심히 다이어트도 하고 있고 12월에 바디 프로필 한 번 더 찍으려고 해요. 제가 작년에도 바디 프로필을 찍었었거든요, 여기 호주에서. 근데 그때는 정말 몸이 하나도 완성이 되지 않았는데 그냥 찍었어요. <laughs> 그냥 무언가가 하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그냥 찍었는데 이번에는 조금 더 몸을 만들어서 찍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식단도 정말 철저히 하고 있고 운동도 하고 있고, 그리고 저 학생비자 나왔어요.
학생 비자가 나와가지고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원래 사실은 제가 그때 서드까지 쓰고 서드 끝나기 한 이틀 전인가 신청을 했어요. 그래서 진짜 진짜 완전 진짜 너무너무 안 좋은 케이스였고, 그리고 햇빛 <laughs> 정말 정말 안 좋은 케이스였고, 정말 진짜 누가 봐도 비자 연장용 같은 그런 거였는데, 제가 그거를 학생 비자를 한 5월인가? 5월인가? 그때 아마 신청을 했을 거예요. 5월에 신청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최소 8, 9개월이 걸리고, 저는 솔직히 재심까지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왜냐면 케이스가 너무 안 좋았어가지고. 근데 언제 나왔지? 2주 전에 나왔어요. 거의 5개월 만에 나와버린 거예요. 저는 솔직히 이번 연도에 나올 거라고 생각도 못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빨리 갑자기 확 나와서 비자는 운이다. 그렇습니다. 근데 이거 햇빛이 이래가지고 방향을 바꿔야 되나요? 조금 낫나요? 이렇게 제가 해를 이렇게 등지고 이렇게 딱 있으면 제 뒤에서 광이 나죠? 이쪽이 아닌가? <laughs> 어디로 찍어야 돼? 잠시만. 아무튼 그래서 네, 그랬다는 얘기입니다. 학생 비자 나왔고, 그 전에는 정말 정말 많은 일이 있어서 힘들었고, 지금은 안정을 찾아가는 중이고 랍니다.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쉬는 날이고 강아지 영화 보면서 강아지 레고 조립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열심히 운동 중입니다. 이 시간은 12시 반. 오후 12시 반이 아니라 오전 12시 반. 일 끝나고 운동하러 왔어요. 아무도 없는
헬스장 짜릿해. 아, 힘들어. <laughs> 시간 12시 36분. 지금 헬스장에 아무도 없는 관계로 한번 헬스장을 제대로 구경시켜드릴게요. 여기가 입구거든요. 입구에서 바라본 풍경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룹 레슨 하는 곳인데 저는 항상 밤에 오니까 여기 아무도 없어서 여기서 그냥 스트레칭하고 합니다. 여기 쭉 하체인 것 같아요. 빡센 하체존. <laughs> 그리고 여기를 보면 이렇게 복싱 같은 데가 있어요. 저 여기 한 번도 안 써봤어요. 스트레스 쌓이면 여기 와서 좀 쳐야겠다. 저 여자분 굉장히 행복해 보이시네요. 이제 상체존. 내가 보기엔 여기 뒤가 하체존이고 여기가 상체존인 것 같아요. 상체존 짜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있어요. 이제 여기로 짠 하고 들어가면은 이제 샤워실. 네, 샤워실 하나, 둘, 세 칸 있나? 네. 이쪽은 이제 따라라라 화장실이고 여기가 사우나룸이거든요? 네, 아마 이거 키가 있어야 될걸요? 뭐, 열려. 뭐야? 뭐지? 쓸 수 있는 거였어? 요거는 제가 나중에 쓸 때 한 번 더 해볼게요. 아싸, 나중에 써야지. 쉬기 전날 한번 써보겠습니다. 지금은 바쁜 관계로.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여자분 생리대, 솜, 면봉, 많아, 이렇게. 요즘 한국도 이렇게 잘 돼 있나요? 한국 헬스장을 안 가본 지 오래돼서 이렇게 드라이기랑 고데기 이렇게 대충 보여드렸고요. 저는 빨리 씻고 빨리, 빨리, 빨리 씻을게요. 지금 제 정신이 아니네. 아, 열받아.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요. 제가 현금을 넣을 게 있었어요. 이제 지금 머리가 하얘져가지고 말도 잘 안 나오네. 카드 없이 할 수 있는 deposit 할 수 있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를 하려고 했는데 다 됐어요. 다 잘 되다가 이제 현금을 넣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machine error라면서 갑자기 돈을 다시 돌려 가져가래요. 근데 그 돈 입구가 안 열리고 그냥 machine 자체가 멈춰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보여드린 그 화면이 뜬 거예요.
나 진짜 너무 아무튼 그래서 거기에 뜬 번호로 전화를 했죠. 전화를 해서 이제 machine 고장이 났다 하면서 이제 안 되는 영어 샬라샬라 하면서 이제 그분이랑 얘기를 하고 했는데, 근데 그 서비스 팀이랑 이제 뭐 다 되는 게 10일 뒤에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보고 그냥 기다려야 된대요. 그래서 내가 아니 내일 다시 이곳에 와서 내가 어떻게 처리를 받을 수가 없냐. 왜냐면 오늘 사실 일요일이거든요. 일요일이어서 지금 은행문을 닫았고 내일이 월요일이니까 내일 와서 내가 뭘 해도 뭐가 안 되겠냐 하니까 그냥 기다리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내일 올 겁니다. <laughs> 내일 은행문 열리자마자 뛰어와서 이거 다시 체크하고 말하고 다 할 거예요. 아, 진짜 여기를 떠날 수가 없어요. 이 machine이 갑자기 작동이 돼서 저 cash 문이 열리면 어떡하죠? 그냥 나는 내 통장에 돈 제대로 넣고 장 보고 집 갈 생각이었는데 이게 뭐냐고. 뭔데 이게. 아무튼 그러고 이렇게 영수증도 받았고요. 아, 나 여길 떠나질 못하겠는데?
A few moments later.
장을 보고 왔는데 삑삑 소리가 나요. 와중에 장은 봤죠. 응? 여기 안쪽에 사람이 있나요? 뭐야? 사람 소리가 들려. 잠시만, 잠시만. 아니, 제가 느끼기엔 지금 저기 사람이 있어. 그 기계 뒤편에 있겠죠? 아무래도. 뭐지? 이렇게 빨리? 10일 기다리라 그랬는데? 근데 딱 그냥 저는 저기 그 뭐지? 저기 코인 문이 열렸을까 봐 걱정이 돼가지고 잠깐 들린 거거든요. 이제 장 보고 잠깐 가가지고 확인만 해야지 하고 왔는데 지금 뭐가 돌아가고 있는 것 같아. 지금 소리가 끊겨서 보니까 화면이 꺼져 있어요. 뒤에 아저씨 있다니까, 사람 있다니까. 타이밍 좋네. 저 아저씨 그냥 그 돈 나 주면 되는데 그거 내 건데. 다시 이 화면이 떠버렸어요. 내 돈. 기계가 혼자 계속 이랬다 저랬다 해. 여러분, 새가 죽어있어요. 나 오늘 이상해.